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레할 때 포인을 되게 많이 쓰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발가락을 펴야 되는 건지 발가락을 구부려야 되는 건지 발가락을 펴서 포인을 해본 적이 없어요. 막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셔서 발가락을 펴서 포인을 하느냐 아니면 발가락을 구부려서 발, 포인을 하느냐에 대해서 두 가지 다 틀리고 맞고는 없지만 그 안에서 힘이 정확하게 되어 있어야지만 포인을 뭐 펴서든 구부려서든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포인에서 flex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flex에서 포인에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지, 아 이래서 발가락을 좀 펴보라는 말이구나 막 이런 얘기를 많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왼쪽 발로 시범을 좀 보여드릴 건데 지금 포인과 flex를 이렇게 보시면 종아리 뒤쪽이랑 무릎 뒤에서부터 아킬레스건 쪽이 한쪽 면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이 무릎의 뚜껑 쪽이 허벅지 앞에서부터 여기 발끝으로 되는 이 부분과 바닥 부분이 양쪽이 있어요. 이 양쪽이 반대로 작용을 하는 어, 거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flex일 때는 이 뒤쪽 면의 에너지가 저 뒤꿈치 쪽으로 계속 늘어날 거고, 그리고 발끝에 있는 에너지는 오히려 땡겨올 거예요. 뒤쪽 면은 밖으로 나가서 발도 길어지고 발끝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는 상태에서 flex가 되고요. 예를 들어 여기서 발끝 포인으로 바뀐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에너지가 반대로 이렇게 나갔던 에너지가 반대로 아킬레스건이 들어오는데 안쪽이 길어지면서 항상 발등이 발가락보다 먼저 발목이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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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발등이 완전히 그 스트레치가 된 상태에서 발가락을 완전히 flex가 되고요. 그 다음에 포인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포인에서 flex가 될 때는 지금 포인은 이렇게 힘이 전달된 상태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또 다시 바뀌면은 여기서 다시 이렇게 거꾸로 돌아올 때 끝에서부터 완전히 데미포인이 되셔야 되고, flex가 점점 점점 다시 뒤꿈치를 밀어내는 방향으로 혹은 이 윗부분은 정강이 쪽으로 당겨오는 느낌으로 flex를 하시는 거예요. 항상 포인 flex 우리가 연습 되게 많이 하는데 이때 발등을 다 안 가고 발가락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혹은 동시에 한다거나 그러지 않고 항상 이 순리를 기억을 하면서 항상 안쪽에 에너지가 더 끝까지 먼저 도달하고 나서 완전히 포인 되고 나서 발가락이 구부러지는지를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되고, 발가락이 완전히 데미포인이 다 된 다음에 발목을 당기려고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왜 발가락이 어, 피는 것이 더 추천을 해드리냐면은 이제 발가락을 데미포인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안쪽에서부터 발이 전달, 전달, 전달해서 발가락이 구부러져야 되거든요. 근데 발가락 구부러질 때 안쪽에 완전히 안 갔는데 이거부터 하고 이 끝에서부터 포인을 해서 내려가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그것 때문에 이제 발의 힘이 전달이 안 되거나 혹은 발가락 자꾸 구부려서 여기 발등이나 발바닥 부분이 잘 힘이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항상 연습하실 때 발가락을 완전히 길게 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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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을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더 포인을 해서 구부러지는 거라면 괜찮은 포인인데, 이게 다 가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건 괜찮고요. 이게 안 갔는데 끝에서부터 와서 이게 안 가는 상태라면은 조금 문제가 있다는 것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이 발의 안쪽이 먼저 출발을 해서 끝이 말리는 상황이면은 괜찮고요. 근데 반대로 얘가 가기도 전에 끝이 먼저 출발해서 이런 식으로 포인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얘가 더 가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발끝보다 얘를 더 밀면서 포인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연습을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 뒤쪽과 앞쪽의 면을 더 기억을 하면서 포인 연습하고 플렉스 연습하시고, 그냥 포인 flex가 아니라 진짜 그 근육을 바르게 쓰면서 포인 연습을 해야지 발레 적용을 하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효과적인 훈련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포인 플렉스 할 때 그냥 모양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힘이 전달하는 방향을 좀 더 이해를 하시고 적용하시면 훨씬 더 발가락을 펴서 포인을 하거나 아니면은 순리대로 포인을 하는 것을 좀 더 연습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다쳤는데 발레를 쉬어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모든 운동은 다 부상의 위험이 있, 있지만.